본 영상은 사라져가는 정읍지역의 농경문화 관련 솜씨를 지닌 마지막 보유자들을 제작 기록하고 정읍지역 솜씨 있는 분, 달인을 발굴 조사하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아홉 살 때부터 시작된 이 일은 팔십이 넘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옛적부터 우리 아낙네들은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끊임없이 일을 해야 했습니다. 살아야만 했기 때문에.
정읍 산내면 애덕리 박옥자입니다.
지금은 참 편한 세상이라고 말씀하시는 박옥자 장인을 만나보았습니다.
아, 나 시방 팔십 살인 게로 내가 어? 아홉 살 먹어서 보통 이렇게 배워갖고 있지.
삼베를 만들어내기까지 과정을 함께 보시죠.
이것을 껍닥을 비껴. 이렇게 감아갖고 째야요. 이렇게 감아갖고 하나씩 하나씩 찢어. 이제 이놈을 이제 삶아갖고 있어갖고 이렇게 입으로 이신다는 것이요. 이서. 입으로 이렇게 갈매를 타서 이놈을 이서. 이렇게 빼쪽은 이슨 게 이렇게 이서. 여기서 이렇게 딱 벌려요. 그래야 어 요렇게 요, 요렇게 어 요렇게 넣어서 그렇게 싹 비벼. 여기도 잘 못 비비면 못 써. 요렇게 해야 이서지지. 저거 하려면 어, 힘들어. 일 년 내 갖고 놀아야 해요. 요렇게 감아갖고 이렇게 휘어. 요렇게. 그리고 이게 가락이요. 이제 또 여기다가 닐이요. 그게로 이것이 올라갔다, 이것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한 것이 팻이요. 우구로 한번 밑으로 한번 이렇게 밑으로 한번 우구로 한번.
간단하게 보이지만 하나하나의 과정이 허리가 꼬부라질 정도로 고단한 과정입니다.
직접 옷을 만들어 입어야 했던 시절 두루마기, 적삼, 치마, 저고리 등의 옷이 우리 어머니들의 수고와 인내의 결실이었음을 알고 감사함으로 박수를 보냅니다. 박옥자 어르신, 건강하게 행복하게 오래오래 사시길 바랍니다.